현대차 아이오닉 파이브, 이게 진짜 생각보다 상황이 좀 심각하다니까요.
재밌어.
안녕하십니까, 노이비입니다. 예. 현대차가 아이오닉 파이브로 매우 심란한 상황입니다. 예, 많은 분들이 지금 상황을 생각보다 좀 가볍게 보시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제가 이런 영상을 다루면 뭐 현대차에 대해서 어그로를 끈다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 계시겠지만, 글쎄요, 뭐 그러던 말던 저는 하고 싶은 얘기 하려고 유튜브 하는 사람이라 그냥 뭐 할 얘기를 하겠습니다. 대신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노이비는 그냥 막 뱉는 사람은 아닙니다. 반드시 근거를 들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리고 아마 끝까지 영상을 보시면 많은 분들이 제 말씀에 아주 공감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Listen! 현대자동차의 아이오닉 파이브, 어, 드디어 주행 가능 거리가 나왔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는 크게 롱레인지와 스탠다드 모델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테슬라와 같은 네이밍 스타일이죠. 롱레인지, 스탠다드 레인지 뭐 이런 식으로 롱레인지, 스탠다드 모델. 그 중에 롱레인지는 무려 다섯 종이나 인증을 받았더라고요. 심지어 빌트인 카메라 유무까지, 그러니까 카메라가 있냐 없냐, 빌트인 카메라, 블랙박스죠. 이것까지 고려해서 별도로 인증을 받은 걸 보면 지금 상황이 얼마나 절박한 것인가를 어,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빌, 빌트인 카메라도 어, 배터리를 소모하고 보조 배터리도 무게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것까지 고려를 할 정도로 얼마나 열악한 상황이냐 했을 때, 뭐 여튼 가장 멀리 간다는 롱레인지 후륜 Exclusive 모델 중에서도 빌트인 카메라를 제외한 그 모델, 그러니까 가장 주행 가능 거리가 긴 모델이죠. 어, 정부 공인 거리가 사백이십구 킬로미터를 간다고 하네요. 어, 잠시 다른 이야기 하, 잠시 하자면, 그 정부 공인 거리보다 전기차가 더 멀리 간다라는 주장을 하시는 인플루언서가 한 분 계세요. 이 피트까지 따라가셨던 테슬라 인플루언서였던 것 같아요. 기억하는데, 전비 운전을 하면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조심조심 느릿느릿, 그쵸? 근데 환경부의 공인거리가 실제보다 적게 나온다고 인증제도에 대해서 화를 내고 비판하더라고요. 얼마 전까지 환경부 인증제도는 전 세계에서 가장 실제 거리를 잘, 어, 반영한다는 말이 인터넷에 돌고 있었는데, 이제는 환경부 제도가 너무 가혹하다고 비판하시는 분들이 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뭐 좋습니다. 그 말이 사실이라고 해보자는 말이에요. 근데 그래도 저 기준이 문제면 같은 기준으로 책정한 테슬라도 공인거리보다 더 멀리 갈 거 아니야. 그러면 아이오닉 파이브가 경쟁차보다 주행 가능 거리가 짧은 건 사실이잖아요. 아니에요? 이거 짧은 거 아니야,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논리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런 이상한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냥 막 우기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끔씩 보면은 뭐 타이칸 실제로 타면 뭐 서울 부산 갈 수 있다? 그렇게 타면 테슬라는 서울 부산보다 더 많이 가요.
아, 그렇잖아요. 인증이 더 많이 나왔는데 뭐 테슬라는 뭐 인증제도, 대한민국 인증제도 최적화되어 있다고? 아, 그럴 리도 없잖아. 이상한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우기는 거지. 이렇게 빽! 이렇게 빽! 빽! 우기는 거지. 그죠? 우기든 말든. 사실 정, 여러분 저한테 어그로 끈다고 하는데 정말 누가 어그로를 끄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뭐 여튼 롱레인지, 그죠? All-wheel drive 모델은요 삼백칠십 킬로미터밖에 못 간다고 합니다. 이름이 롱 레인지라며. 롱 레인지인데 왜 삼백칠십 킬로미터밖에 못 가? 이게 뭐야? 참고로 여러분들 테슬라 모델 쓰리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가 삼백팔십삼 킬로미터를 가요. 더 멀리 가요. 그러니까 지금 현대가 이러는 거 아닙니까? 현대가 지금 말하는 말 그대로 해석해보면 삼백칠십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아이오닉 파이브의 모델명이 롱 레인지인 거야. 롱 레인지 뜻이 뭐예요? 멀리 간다는 뜻이잖아요. 현대자동차에게 삼백칠십 킬로미터가 전기차로서 멀리 가는 거리입니까? 지금 이천이십일 년인데 이게 뭐 하는 건지 저는 모르겠어요. 근데 뭐 여튼 그렇습니다. 현대차도 이게 문제라는 걸 알겠죠. 근데 어쩌겠어요. 이미 엎질러진 물인데. 계약을 받았잖아. 이게 현대자동차가 심란한 첫 번째 이유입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의 롱 레인지 모델 네이밍을 잘못했어요. 이게 심란한 모델 첫 번째라는 겁니다. 참고로 테슬라 모델 Y는 롱 레인지 모델의 주행 가능 거리가요 오백십일 킬로미터예요. 모델 쓰리 롱 레인지는요 오백이십팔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롱 레인지라는 이름인데 아이오닉 파이브는 테슬라의 롱 레인지보다 모델별로 백에서 백오십 킬로미터나 거리 차이가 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뭐겠어요? 기술 차이지. 네, 뭐 다음은 이겁니다. 네, 첫 번째 심란한 이유 얘기했고요. 아이오닉 파이브 스탠다드 모델, 이 모델 또 얘기해야죠. 네, 인증이 아직도 안 됐어요. 저는, 저는 자동차 역사상 이렇게 인증이 안 되는 차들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인증이 안 됐겠습니까? 발표를 못 하는 거겠지. 아, 아니다, 아니다. 발표를 못하게 하는 거겠지. 아직은. 다시 인증받자, 다시 인증받자 하면서. 사월 십오일에 배부된, 어, 아이오닉 파이브 공식 카탈로그를 보면 스탠다드 모델은 아직도, 어, 정부 인증 정보를, 어, 공개를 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롱 레인지보다는 훨씬 낮은 주행 가능 거리가 나오겠죠. 추측해보면 아이오닉 파이브 스탠다드 후륜은, 어, 삼백 킬로미터대 초반 정도 나올 거라 생각하고, 스탠다드 all-wheel drive는, 어, 삼백 킬로미터대 극초반, 어쩌면 이백 킬로미터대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주행 가능 거리가요.
타이칸 정도 수준 나올 수 있다는 거지. 참고로 모델 Y 스탠다드는 현재 삼백사십구 킬로미터를 간다고 인증을 받았어요. 이것도 좀 짧다고 사람들이 이런 얘기하는데 뭘 짧아. 뭐 스탠다드인데 롱 레인지하고 지금 천오백, 천육백만 원 차이인데 탈 수도 있지 뭐. 난 잘 탈 거야. 난 이거 예약했잖아. 아시죠? 근데 정부 공인 연비로 테슬라 홈페이지 등록을 이렇게 해놔서 삼백사십구 킬로미터로요. 현대차가 말하는 스탠다드가 삼백 킬로미터 초반이야. 모델 Y 스탠다드 삼백사십구 킬로미터인데 정말 엉망진창인 겁니다. 근데 이것 더 짧게 나올 수도 있고. 근데 마음대로 추측하지 말라고요. 아직 공인연비 안 나왔는데 나름의 기준을 갖고 판단을 했어요. 이렇게 주행 가능 거리를 예상한 나름의 기준이 뭐냐? 그건 바로 바-, 배터리 탑재 용량인데요. 아이오닉 파이브 롱 레인지의 배터리는 칠십이 점 육 킬로와트시, 스탠다드의 경우는 오십팔 킬로와트시입니다. 즉 롱 레인지와 스탠다드의 배터리 차이가 무려 이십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요. 뭐 물론 배터리가 적게 들어가면은 그만큼 무게가 빠지니까 뭐 그래도 그 생각해서 추측해본 주행 가능 거리가 삼백 킬로미터 초반, 심하면 이백 킬로미터대라는 겁니다. 뭐 이백 킬로미터까지는 가지 않겠지. 어떻게든 그걸 맞겠지. 스탠다드가 삼백 킬로미터 안팎이라. 솔직히 이 정도 예상하고 계약하신 분들 많지는 않겠죠? 저한테 이거 예상한다고 뭐라고 하지 마시고 현대가 발표를 안 하니까 예상하는 거라니까. 저도 이 영상을 계속 기다렸어요. 발표할 때까지. 근데 제작하는 것을 발표를 안 하는 거 어떻게, 어떻게 추측해야지 이제 배터리 용량으로. 여튼 이게 현대차가 심란한 두 번째 이유입니다. 스탠다드는 지금 발표도 못해요. 그냥 처음부터 모델 이름을 배터리 크기로 네이밍했었어야 돼. 아이오닉 파이브 칠십이, 아이오닉 파이브 오십팔 이런 식으로. 그랬다면 위에 이 두 가지 심란한 상황은 그나마 낫지 않았을까요? 왜 테슬라의 네이밍 규칙을 따라해서 뭐 스탠다드니 롱 레인지니. 그러니까 자, 네이밍 보세요. 네이밍이라는 게 뭐, 뭐예요? 전기차에게 무릇 스탠다드다 하면 이 정도, 롱 레인지라면 이 정도 가야 된다 하는 테슬라의 선언이 담겨 있는 게 자신감도 담겨 있는 거죠. 테슬라의 선언이고 자신감이 담겨 있는 게 바로 이 네이밍인데 이걸 그냥 막 베끼면 어떡해. 테슬라보다 더 멀리 가면 또 모르겠어. 멀리 가지도 못하고 현저히 쫓겨가는데 이걸 그대로 베껴버리면 어떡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뭐 거리 안 나오는 게 뭐가 문제냐고. 자, 놀랍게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역시나 대표적으로 누굽니까? 교수님이죠, 교수님. 우리가 언제부터 전비 연비를 신경 썼냐라는 그런 드립을 치셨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laughs> 전비 연비 신경 안 쓰고 차 타는 사람이 얼마나 된다고. 무슨 소리야. 아니 뭐 예를 들어서 뭐 슈퍼카나 이런 건 신경 안 쓰지.
무슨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해치카를 타는데 전비 연비를 신경을 안 쓰고 타, 타고 다녀. 무슨 얘기하는 거죠, 진짜. 뭐, 어느 나라에서 차를 타시는 거예요? 뭐 그와 별개로 사실 아이오닉 파이브는 주행 가능 거리 공개를 계속 미뤄왔으니까 사실상 현대는 언제부터 신경 썼냐고 하는데 현대가 신경 쓰고 있다는 거야. 발표를 안 하잖아. 발표를 안 하는 건 신경을 쓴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언제부터 전비 연비를 신경 썼냐고 교수님이 현대차를 따지는 거야, 지금. 발표 그냥 해버려! 이렇게 하시는 거지. 현대는 신경 쓴다니까. 그래서 사실 이미 많은 분들이 아이오닉 파이브의 주행 가능 거리가 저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심각한 상황일 거라는 걸 예상을 했었죠. 근데 계약하신 분들도 솔직히 이 정도일 줄은 몰랐을 거야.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다 생각했겠지. 근데 현대는 솔직히 어느 정도는 알았을 거 아닙니까? 제작 과정에서부터 전비가 잘 안 나올 거야. 이건 좀 알았을 거 아니에요. 뭐 차량 디자인이 각져서라고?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그러는데, 그럼 차를 그렇게 안 만들었어야지. 각진 게 이유야? 그럼 뭐야 그게? 그리고 더 하나, 차를 그렇게 만들지 말거나 아니면 더 중요한 거, 브이투엘 넣지 말아야지. 그냥 운전만 해도, 그러니까 브이투엘 기술 대단한 것도 아니에요. 근데 뭐, 자 보세요. 그냥 운전만 해도 부족한 배터리로 전기 제품을 마음껏 꽂으라고 광고를 해버렸어.
각종 전자기기의 연결은 적극 권장합니다.
그게 무슨 컨셉이에요 대체. 그러니까 이게 여-, 여러분들께 노이비가 그래도 현대가 계속 마케팅 포인트 잘 잡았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렇게까지 주-, 주행 가는 거리가 안 나와버리면 이건 거짓된 셀링 포인트예요. 실제 오너들이 이거 믿고 샀다가 이 기능 때문에 욕을 할 판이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브이투엘을 탑재했다고 쳐. 그랬으면 이브이식스처럼 스르륵 살포시 이렇게 들어갔어야 돼. 근데 너무나도 크게 마케팅 포인트를 잡은 꼴이 돼버렸어요. 어쩌겠어요. 이제는 너무나 멀리 와버렸어요. 아이오닉 파이브 하면 브이투엘 생각나잖아. 이게 브이투엘. 혁신은 무슨 혁신이야. 여러분, 아이오닉 파이브를, 파이브의 브이투엘을 마케팅 포인트로 잡은 것 자체가 지금 아이오닉 파이브가 심란한 세 번째 이유예요. 아시겠어요? 근데 여러분, 이 끝이 아닙니다.
구독시켜.
기분이 좋거든요.
이러니 저러니 해도 가장 심란한 충격적인 상황이 하나 있어요. 이건 바로 환경부의 전기차 보조금 제도입니다. 노이비는 지난 일월 이십삼일 이십일 년 전기차 보조금 제도에 대해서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가 있는가에 대해서 지적한 영상을 제작했는데요. 이 영상은 반드시 추천합니다. 지금 보셔도 꽤 많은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지금보다 구독자가 훨씬 적었을 텐데도 많은 분들이 이 영상 보시고 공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 보셔도 상당히 공감하실 내용입니다. 근데 제가 지적한 문제 중에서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건데요. 잘 보세요. 우리나라의 전기차 보조금은요, 현재 대상 차량의 전비, 전비와 주행 가능 거리, 둘 다 전기차에 되게 중요한 거죠. 전비와 주행 가능 거리 이 두 가지를 기준으로 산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 전기차 보조금은요, 이 두 기준 중에서 전비와 주행 가능 거리 중에 전비에 더 가중치를 주는 걸로 바뀌었어요. 이는 주행 가능 거리가 테슬라, 주행 가능 거리가 테슬라보다 거리가 짧은 대신 전비가 좋다고 판단한 현대차들한테 유리한 제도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 현대는요, 아이오닉 일렉트릭 때부터 시작해서 배터리가 작은 대신 전비가 좋은 전기차를 시장에 많이 내놨거든요. 마치 이게 대단한 기술인 것처럼 했었고요. 하지만 저는 이런 정책 변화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비판했습니다. 전비를 높이는 건 좋은데 차량의 무게를 줄여야 돼. 그러려면. 그럼 배터리가 적은, 작은 차를 만들게 되잖아요. 그럼 전비는 늘어나지만 주행 가능 거리는 줄어드는 차가 되게 돼요. 이 보조금 제도는요, 배터리가 줄어드는 대신 주행 가능 거리가 짧은 차에 더 많은 지원을 주도록 제도가 바뀐 셈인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러한 정책에 따라서 국내 자동차 회사는 이런 기준에 맞게 차량을 개발하고 생산할 거라, 생산할 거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는 어찌됐든 간에 짧은 주행 가능 거리의 전기차예요. 그럼 전기차에 대해서 사람들이 아, 전기차 너무 짧게 가, 충전 자주 해야 돼, 이런 부정적인 경험을 확산시킬 거라는 겁니다. 전기차 보조금 제도의 궁극적인 목적이 뭐예요? 친환경 전기차 보급이죠. 근데 이와 반대로 전기차는 여전히 시기상조다, 또 뭐야 그런 점 그런 뭐 시기상조다 이런 식의 인식 개선에 역행하기 때문에 노이비는 이번 이천이십일 년도 전기차 보조금 정책 개선 개편을 비판했었어요. 근데 어쩌겠어요. 제가 비판한다고 정책이 안 바-, 바뀝니까? 어찌됐든 이 제도가 그대로 적용돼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전기차 보조금 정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전비에다 가중치를 준 정책을요. 다시 말씀드리면요, 현대자동차를 위한 제도였다는 겁니다. 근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번 아이오닉 파이브 롱레인지 사륜 프레스티지 전비가 몇인지 아세요? 사 점 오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시예요. 사 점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 전비도 잘 안 나와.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칠십 킬로미터인데 전비는 사 점 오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시? 이게 뭐냐고. 참고로 모델 쓰리 롱레인지는 여러분들 오 점 육 킬로와트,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시예요. 오 점 육. 모델 Y 롱레인지는요 오 점 사. 아이오닉 파이브 롱레인지 사륜 프레스티지 사 점 오. 비교가 전혀 안 되잖아요. 근데 이게 그냥 전비가 안 좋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전기차 보조금 정책에서 전비에다 가중치를 주는 걸로 바뀌었다고, 이번 이천이십일 년 제도가. 이걸로 인해서 현대차는 지금 매우 심란한 상황이 맞닥뜨리게 됐어요. 아이오닉 파이브 롱레인지, 자, 사륜 전비가 낮아서요, 전기차 보조금이 삭감될 위기입니다. 이게 실화냐? 자, 여러분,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아이오닉 파이브 계약자 사이에서 돌고 있는 내용인데요. 실제 영민에게 연락받은 내용이라고는 하는데요. 착안해서 들어보세요. 아이오닉 사륜은요, 정부에서 보조금을 조금 깎아야 된다고 얘기한답니다. 이 전비가 낮아졌기 때문에.
현대는 원래대로 그냥 보조금 주라고 줄달리기를 한다고 하는 중이랍니다. 그래서 아이오닉 사륜 계약자들에게 현재 후륜으로 현대카 마스터들, 그러니까 영맨이죠. 영맨이 전락, 연락을 해서 계약 변경을 유도한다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그냥 사륜 말고 이륜으로 가세요, 후륜으로 가세요, 이렇게요. 이게 뭐야? 현대차에게 유리하고자 만든 대한민국의 전기차 보조금 정책이 오히려 아이오닉 파이브가 스스로 자기 발등을 찍는 셈이 돼버렸어요. 전비가 안 나와서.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테슬라는요, 전비 주행 가능 거리 모두 고려해서 이 기준 때문에 받을 수 있는 보조금 최고를 지금 다 받고 있어요. 이 뭡니까? 현대차가 심란한 네 번째 이유. 이제는 급기야 보조금도요, 테슬라보다 적게 받을 상황이에요. 아, 물론 적게 받는 거 아니에요. 오십만 원 그런 이상한 제도 있어요. 테슬라 못 받는 게 있어요. 아무튼 그건 뭐 제가 말씀드린 적 있으니까. 근데, 근데 아직도 끝이 아닙니다. 현재까지 아이오닉 파이브는요, 제대로 된 생산도 못하고 있어요. 노이비가 예상했죠. 선출시 타이틀을 위해서 그래도 아이오닉 파이브가 곧 출시는 할 거다. 역시나 그렇더라고요. 그렇지만 초도 물량이 얼만큼이냐? 계약 시작 십오 초 이내 계약자 대상으로만 한정한대요. 십오 초. 계약을 시작하고 십오 초 안에 계약한 사람만 줄 수 있을 만큼의 물량이래. 대체 얼만큼인 거야, 그게? 실로 어처구니가 없는, 전례가 없는 극소량 출고로 출시를 시작합니다. 생산이 어렵다는 반증이죠. 그럼 왜 생산을 못하고 있냐? 그 이유는요, 노조 탓, 배터리 탓, powertrain 탓, 반도체 수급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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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 간단하게 넘어가죠. 이렇게. 현대차가 심란한 다섯 번째 이유, 생산을 못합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모든 상황들을 뒤로 하고도 사겠다는 사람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팔 수가 없어요. 생산을 못해서. 노이비가 정리하였듯이 아이오닉 파이브는요, 이렇게 다섯 가지 큼직한 이유들로 현대차를 매우 심란하게 만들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뭐냐? 테슬라는 지금 선박에 테슬라를 꽉꽉 채워서 한국으로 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이는 대략 만에서 만 이천 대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출발 배정된 선박만 한 세 대 정도 된다고 하고요. 이번 분기 내 더욱더 늘어날 겁니다. 왜냐면 저희 모델 Y 스탠다드도 와야 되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깔깔깔! 근데 모델 Y 스탠다드 빨리 타고 싶습니다. 여태까지 이 만 대 만 이천 대는요, 테슬라가 대한민국에 진출한 다음부터 팔았던 전체 차량 수에 육박하는 수치입니다. 사실상 폭격에 비견할 만큼의 물량 공세인데요. 이제 슬슬 마무리 지을게요, 여러분. 네, 현대차는요, 아이오닉 파이브를 애초 계획부터 현대 전설, 현대 전설의 시작인 포니의 오마주로 설정을 하고요. 현대차 스스로 회사의 역사 한 페이지를 장식한 새로운 세대, 즉 기념적인 차종으로 포지셔닝을 했어요. 부디 이러한 안팎의 심란한, 제가 말씀드린 안팎의 심란한 상황들을 모두 극복하고 현대가 아이오닉 파이브를 성공적으로 시작해 시장에 출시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현대. 디디딩 디디딩. 어, 자본주의에서 진심으로 소비자에게 경쟁은 좋은 거니까 아이오닉 파이브도 성공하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인사이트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전기차 구매를 고려하시는 여러분들, 솔직히 지금 무엇을 서둘러 계약해야겠습니까? 뭐 십오 초밖에 물량이 안 나오는 아이오닉 파이브? 얼른 테슬라를 계약하시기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생각보다 빨리 나올 거예요. 여러분, 출고는 노이비가 전문이잖아요. 생각보다 빨리 나올 겁니다. 그리고 아이오닉 파이브 계약하신 분들도요, 일단 테슬라도 계약을 한번 걸어보세요. 테슬라가 정말 싫은 게 아니면요. 제 리퍼럴 코드 있죠? 리퍼럴 코드. 네, 들어가셔서 어, 계약하시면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도 십일만 원 상당의 크레딧을 받을 수 있는데 백 퍼센트 캔슬 가능하고요. 백 퍼센트 계약금 환불 가능하고요. 고민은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thank you.
감사합니다. 이상 여러분이 키워주시는 유튜버 노이비였습니다. 끝! 구독시켜!
구독시켜. 재미씨.
겁나 구독하고만 say something.